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믿으십니까? 그 복을 누리며 기쁜 마음으로 나아갑시다. 할렐루야!
주 따르며 지나온 순간에 승리와 수많은 실수 그 안에 새겨진 의미를 보내 저 하늘 위 무지개 천국에 소망과 언약의 증거 언제나 주 함께 하시네.
주 따르며
주 따르며 지나온 순간에 승리와 수많은 실수 그 안에 새겨진 의미를 보내 저 하늘 위 무지개 천국에 소망과 언약의 증거 언제나 주 함께 하시네. 벅찬 가슴으로 더 큰 목소리로 터질 것 같은 기쁨과 감격을 노래하라. 하늘은 외치며 대지는 춤추네. 주가 행하신 위대한 일 모두 찬양하라.
주 따르며
주 따르며 지나온 순간에 승리와 수많은 실수 그 안에 새겨진 의미를 보내 저 하늘 위 무지개 천국에 소망과 언약의 증거 언제나 주 함께 하시네.
벅찬 가슴으로
벅찬 가슴으로 더 큰 목소리로 터질 것 같은 기쁨과 감격을 노래하라. 하늘은 외치며 대지는 춤추네. 주가 행하신 일 모두 찬양하라.
기뻐하며
기뻐하며 노래하라. 주 여기 계시네. 태초부터 영원토록 주 함께 하시네. 기뻐하며 노래하라. 주 여기 계시네. 태초부터 영원토록 주 함께 하시네. 벅찬 가슴으로 더 큰 목소리로 터질 것 같은 기쁨과 감격을 노래하라.
하늘은 외치며
하늘은 외치며 대지는 춤추네. 주가 행하신 위대한 일 모두 찬양하라.
벅찬 가슴으로
벅찬 가슴으로 기뻐하며 노래하라. 주 여기 계시네. 터질 것 같은 기쁨과 감격을 노래하라. 하늘은 외치며 기뻐하며 대지는 춤추네. 주가 행하신 위대한 일 모두 찬양하라.
우리의 삶을 이끄시는 주님, 주님의 그 행하심을 평생 가운데 노래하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이 시간 함께 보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구 장 이십이 절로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백칠 쪽에 있습니다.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이르시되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하리라 하시고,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를 잃든지 빼앗기든지 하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누구든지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자기와 아버지와 거룩한 천사들의 영광으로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새로운 팔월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여름 더위로 힘들기도 하지만 이 뜨거움 속에서 산과 들의 생명들이 크게 자라가듯 우리의 영혼도 자라가게 하옵소서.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룬다는 사도 바울의 말처럼 어려움 속에서도 인내와 연단을 통해 소망을 이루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날이 가물을수록 뿌리를 더욱 깊이 내리는 나무들처럼 힘들수록 믿음의 뿌리를 더욱 깊게 주님을 향해 내리게 하여 주옵소서. 늘 주님과 있다 있어 생기를 잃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성령의 역사가 충만하게 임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자신에 대해 질문을 하신 데서 시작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물었습니다. 이 세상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더냐? 이 질문에 이구동성으로 대답하기를 예, 선지자라고 합니다. 예레미야라고도 합니다. 헤롯 왕이 목 베어 죽인 세례 요한이 살아왔다고도 합니다. 이 대답을 들으신 예수님은 제자들의 의견을 묻습니다. 그러면 너희들은 나를 누구로 아느냐? 나를 누구라고 믿고 따라다녔냐고 물으시자 베드로가 기다렸다는 듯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대답하자 예수님은 참으로 흡족해 하셨습니다. 사실 예수님은 세상 사람들이 자신을 어떻게 알든 그것이 문제가 아닙니다. 삼 년씩이나 동고동락하면서 천국의 비밀을 가르쳐준 제자들의 믿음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의 믿음을 보시기 위해 세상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느냐는 질문을 하신 겁니다. 열두 명의 제자들 중에 오직 베드로 한 사람이라도 예수님을 바로 알고 믿고 있었다는 것은 참으로 다행한 일입니다. 오늘도 우리 예향교회 여러 성도들 중에 베드로와 같이 예수를 바로 알고 바로 믿고 바르게 신앙생활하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모두가 베드로와 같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독생자이시며 우리의 구세주가 되시는 것을 고백할 때 우리 주님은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와 같이 제자들이 예수님에 대하여 확실한 믿음이 있는 것을 확인하신 예수님은 비로소 십자가의 고난을 말씀하셨습니다. 십자가를 지러 예루살렘으로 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르시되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하리라 말씀하시고 무리들에게도 십자가를 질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첫째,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바로 주님을 따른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이 가시는 곳이라면 아골골짜기라도 따라가고 겟세마네 동산이라도 따라가고 골고다까지도 따라가겠다는 고백이 되는 것입니다. 둘째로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어떤 고난과 환난도 예수의 이름으로 견디고 승리하는 것을 말합니다. 십자가는 고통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구주로 믿고 신앙생활할 때 얼마나 고통이 많고 환난이 심각합니까? 그 고통과 환난을 참고 예수님 이름으로 승리해야 합니다. 그 고통의 십자가는 피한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십자가는 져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영생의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갈 때에 환난과 고통은 필수적입니다. 셋째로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바로 쓴잔을 의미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시시각각으로 다가오는 십자가의 고통을 앞에 놓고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고 자신에게 다가올 쓴 잔을 옮겨달라고 기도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의 모든 일들은 어떤 목표를 성취하기까지 쉽게 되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가을에 풍성한 수확을 거두기까지 얼마나 많은 고통을 감수해야 합니까? 한여름 떼약볕에 가꾸는 수고가 있어야 합니다. 뿐만 아닙니다. 모진 태풍도 겪어야 합니다. 비바람도 견뎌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고통보다는 안전을 좋아합니다. 불안보다는 평안을 원합니다. 가시보다는 화려한 꽃을 좋아합니다. 십자가보다는 면류관을 더 좋아합니다. 그러나 아름다운 장미꽃에는 가시가 있습니다. 영광의 면류관을 얻으려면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를 올라가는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그러면 오늘 말씀 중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에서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구체적으로 무엇을 뜻하는지 생각하면서 함께 은혜 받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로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자기를 부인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이십삼 절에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라고 하였습니다. 자기를 부인한다는 것은 자기 자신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바로 나는 죽고 내 안에 예수가 사는 것입니다. 마땅히 죽어야 할 자기가 죽지 않고 꿈틀거릴 때 마땅히 용서해야 할 형제가 용서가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는 우리의 인생이 예수 중심의 인생으로 바뀌어져야 하고 예수 중심의 생활로 변화 배워야 합니다. 이제까지의 내가 살아온 모든 인생은 모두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임재하여 나를 주관하시고 인도하시는 대로 살아가는 온전한 생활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지금까지 내 중심대로, 내 고집대로, 내 욕심대로, 나 편한 대로 내가 기분 좋으면 하고 싫으면 안 하고 그렇게 살아오지는 않았습니까? 자신을 부인하고 예수가 살아야 하는데 반대로 예수를 부인하고 자기가 사는 것이 오늘의 우리들의 실상입니다. 내가 죽고 예수가 살아야 합니다. 내가 살아날 때에 예수님은 근심하시고 성령은 탄식하십니다. 두 번째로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예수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입니다. 본문 이십사 절 말씀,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를 잃든지 빼앗기든지 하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우리의 생명을 누가 주었습니까? 바로 생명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또 죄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누가 살려주셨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보혈을 흘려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살고 구원을 얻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밖에 없는 우리의 생명을 주님을 위하여 바쳐야 합니다. 세상의 헛된 곳에 우리의 생명을 버리면 아무런 유익이 없다고 하셨습니다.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을 얻으리라. 이 믿음 때문에 스데반이 돌무더기 속에서 죽어가면서도 기쁨으로 순교하였고 예수님의 제자들이 기쁨으로 순교를 당하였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세계의 기독교 역사를 보면 기독교는 순교의 역사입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처음 복음이 전파되면서 토마스 선교사를 비롯하여 수많은 선교사가 순교의 피를 흘렸고 수많은 주의 종들과 성도들이 순교를 하였습니다. 세 번째로 십자가를 지는 것은 예수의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자기와 아버지와 거룩한 천사들의 영광으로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는 본문 이십육 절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과 예수님의 말씀, 즉 복음을 부끄러워하면 예수님도 장차 재림하실 때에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우리를 부끄러워하신다고 하셨습니다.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는 잠시 시험에 빠져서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 부인하였다가 얼마나 가슴치며 울며 회개하였습니까? 그런데 오늘의 우리들은 세 번이 무엇입니까? 시도 때도 없이 주님을 부인하고 예수를 부끄러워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영광을 가리고 있습니다. 예수를 자랑스럽게 생각해야 합니다. 예수를 시인하고 예수를 증거해야 합니다. 십자가는 날마다 져야 합니다. 날마다 진다는 것은 어느 일정한 한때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십자가는 언제든지 그리고 항상 쉼없이 지고 가야 하는 것입니다. 십자가는 결코 좋은 것이 아닙니다. 십자가는 로마에서 사형 집행을 하는 형틀입니다. 그러나 주님도 지셨으니 나도 지고 오늘도 내일도 하나님 앞에 가는 그 순간까지 져야 하는 것입니다. 이 십자가가 무겁다고 힘들다고 벗어놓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 몫의 십자가를 내가 지지 않으면 누가 지겠습니까? 예수님이 다시 져야 하겠습니까? 기독교 영화인 코바디스의 내용을 요약하자면 로마에서 기독교인들을 잡아서 처형당할 때 베드로는 로마를 떠나서 피난을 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앞에서 주님이 마주 걸어오고 계십니다. 베드로는 깜짝 놀라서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라고 물으니까 예수님은 말씀하시기를 내가 십자가를 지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다시 십자가를 지러 로마로 간다고 하십니다. 그 말에 베드로는 아닙니다. 제가 지겠습니다. 라고 말하고 로마로 가서 체포되어 십자가 형틀에 달리게 되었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말하기를 우리 주님이 지신 십자가를 내가 어찌 바로 질 수가 있겠는가? 나를 거꾸로 달아주시오. 그래서 베드로는 십자가에 거꾸로 달려 순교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예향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내일도 날마다 십자가를 지고 승리하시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저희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입으로만 십자가를 지는 삶을 살겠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 고집, 내 욕심, 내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는 삶을 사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때로는 나 자신에게 주어진 십자가의 무게가 무겁고 힘들겠지만 내려놓지 않고 잘 감당하는 저희 모두가 되도록 성령님께서 동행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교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팔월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세상을 묵상하는 달입니다. 그리스도의 길은 노력하는 삶입니다. 이웃사랑에 대한 예수님의 말씀과 같이 사랑을 나누고 실천하는 우리 예향교회 성도가 되시기 바랍니다. 팔월 구일 주일은 북한 선교주일, 남북평화통일 공동기도주일, 광복기념주일입니다. 남북평화통일을 위해 기도 바랍니다. 또한 광복 칠십오 주년이 되는 이때에 믿음의 선조들의 희생과 변치 않았던 신앙을 기억하고 본받는 예향교회 성도가 되시기 바랍니다. 코로나십구 감염 확산이 조금은 진정된 듯하지만 아직은 안심할 수 없는 단계입니다. 코로나십구가 빨리 종식되어 함께 예배드릴 수 있는 날이 빨리 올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 바랍니다. 아울러서 감염 확산 방지를 위해 개인 위생수칙을 지키며 건강하게 생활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지금은 자비하심으로 우리를 약속의 땅에 서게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한없는 사랑과 우리를 불쌍히 여겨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주님처럼 자비로운 마음으로 살게 인도하시는 성령의 동행하심의 은총이 주님의 자비하심에 감사드리며 그 자비하심을 전하려고 세상으로 나가는 모든 성도들과 그들의 가정과 삶의 터전 위에, 자녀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